성처럼 보이는 이곳. 토저르 시장이다. 예상보다 크고 곳곳에 활기가 넘쳤다. 이슬람 국가답게 차도르를 한 여성들을 쉽게 볼 수 있다. 차도르 색상이 매우 다양한데 흰색 차도르는 타 지역에서 왔다는 걸 표시한다고 한다. 낯익은 게 눈에 띈다. 풋고추에 이건 영락없는 고춧가루. 머나먼 아프리카에서 보게 되니 정말 반갑다. 시장 바깥에선 옛스런 풍경들이 펼쳐진다. 내가 어렸을 때 엄마가 들고 다니시던 비닐 가방. 그 기억이 새롭다.